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돼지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laughs> 이번 시간에는 탈출 맵을 해볼게요. <laughs> 왜?
아, 내 무릎 아파. 아, 내 무릎 아파.
나도 웃는 줄 알았는데. 자, 여기 읽어볼게요. 비비. 정신이 없어서 체육도 받았는데. 와메! 나 표지판도 못 읽었는데. 그냥 가자. 꼬록꼬록 꼬록. 나 살아있어. 꼬록꼬록.
헐.
살아있어. 날 수 있네. 살아있어. 이건 기적이야. 기적이라고.
어허.
아, 깜짝아. 잠깐. 이거 피면, 아, 더러. 그냥 쭉 앞으로 가보자.
왜?
아, 내가 지금 피를 밟았어. 이런.
나도 피 많이 밟았어.
잠수함이네. 괜히 쫄았잖아. 근데 하필 기분 나쁘게 빨간색일까? 피비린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잠수함이
아, 머리통 좀 치워, 이씨.
뚫렸어. 잠수함도 아니잖아. 일단 길을 찾아야겠어. 일단? 엄마, 어프. 일단이야? 저기 길이 보인다. 양심 써서 가깝게. 길 찾았다. 이게 뭐야? 아, 뜨거, 뜨거, 뜨거. 아파, 아파, 아파. 숨을 고르자.
그리고 그 앞에 집에 있을 때 그냥 헬스장이야.
근데 그 빨간 잠수함 정체가 뭐지?
드디어, 야, 이거 나의 실체다. 나 근데 부활했다. 이 진심이다.
살려주세요.
일단 주는 게.
잠깐만, 산소 방울이 터져가고 있어.
와, 나 부활다. 어다는 사람이야.
저 빨간 잠수함은 뭐지? 엄청나게 컸어.
원래 가만.
할아버지, 왜 이런 곳에 마을이 있죠? 아줌마, 이 심해에 왜 이런 곳이 있죠? 뭐야, 왜 말 안 해? 너, 내가 보이는 게냐? 그럼 나랑 같이 가자꾸나. 할아버지, 당연히 보이죠. 땡땡땡. 어쨌든 같이 가요. 어디 가자고? 어디 가? 어머, 아이. 너 이 심해에 괴담을 아는가? 아니요, 몰라요. 단호한.
그리고
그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56년 전 이 심해 탐험을 하던 모험가들이 있었어. 그 모험가들은 심해를 탐험하다가 그만 사고가 나.
<clears throat> 사고가 나는 바람에 한 요원이 죽었어. 그 요원 이름은 스티브라고 모험가들 중에 제일로 좋았던 스티브가 사망하고 말았으니 가족들과 함께 탐험하던 모험가들은 슬픔에 잠겼지. 스티브라고요? 저 이름이랑 저랑 이름이 같아서 재수없네요. 거참. 오늘은 재수 똥이가. <laughs> 가만, 자네 이름이 스티브라고? 잠깐. 그 모험가 스티브와 똑같이 생겼군. 예? 에이, 운도 더럽다. 그럼 됐고 얼른 집에 가야 해요. 어머니가 저를 기다려요. 아마도 심해가 어떻냐고 물어보겠죠? 기분 좋아요. 자네 어머니 집이 어딘가? 땡땡땡이요. 지금이 몇 년이지? 할아버지 왜 그래요? 지금 2014년이에요. 스티브가 죽은 지 56년이 되는 날 그때는 1948년이구나. 그리고 너희 부모님, 너희 어머님 집은 스티브가 죽은 뒤로 충격이 받아 이사해서 없어졌다고 하던데. 뭐야? 내가 죽었다는 거야? 이 할배야 땡땡 소리 하지 마. 그래, 자네는 죽었다네. 자네가 죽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보이냐? 그럼 할아버지도 돌아가신 거예요? 그렇다네. 자네 어머니 집에 가보지 않겠나? 예, 가야죠. 우리 어머니 집에. 밑에야?
나 방금 표지판 바로 위에 있었는데 누나 잊어버렸어.
엄마. 아, 그래?
어머니의 집 이렇게 그 맨 위로 올라가야 돼. 날아가지고 올라가. 위에 가면 어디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도착.
일로인가? 아, 여기 따라가.
춥다. 배고프다. 난 뭐 해야 되지? 더 이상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다. 나와 함께하지 않으련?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끝난 건가? 끝난 거네.
날아와서 한번.
우와. 이게 뭔가 심해 탐험이야, 이게? 이게 탐험 같아?
몰라.
이게?
우리 엄마의 집은 어디 있지?
찾았다! 아, 스켈레톤이구나.
저는 이렇게 해서
야, 이 스켈레톤아. 다색이야.
죽은 것 같네요. 스티브가 죽었대요.
다색이야.
저는 할아버지와 함께 갔네요.
헐! 야, 스티브, 얘 스켈레톤이 뼈로 주방 쳤는데 죽었어.
자, 그럼 안녕.